바로 작문 이 들어갈게. 자, 다음은 십사 번. 다음은 학생이 작성한 건의문 초고이다 라고 해서 건의문이거든. 건의문. 보통 이제 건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대상에 건의를 해. 기본적으로 청자가, 청자? 아, 우리 글쓰기니까 청자를 하면 안 되지. 독자지. 독자라고 하자. 자, 그래 예상 독자가 이제 문제 해결이 가능한 사람이야. 당연히 문제 해결이 가능한 사람을 대상으로 건의를 하게 돼 있어. 자, 그리고 어, 음, 자, 됐으면 우리 어디로 돌아가냐면 음, 음, 바로 선택지 바로 넘어갈게 이거. 자, 글쓰기 전략 적절하지 않은 것이라고 했는데 이것도 이제 그 전략이니까 저, 글쓰기 전략이니까 이 전략 내용 바로 표시하면 좀 보기가 그렇구나. 자, 바로 음, 바로 요거 전략 체크 좀 해놓고 글쓰기 전략이야. 자, 선택지에서 필요 내용만 확인하면, 확인만 하면 된다 그랬어. 자, 일 번은 묻고 답하는 법- 방식이야. 묻고 답을 했는지 확인하면 돼. 다음에 자신의 경험을 사료 들었대. 경험이 있는지, 다음에 설문조사가 있는지, 다음에 개념 정의가 있는지, 다음 마지막 그 긍정적 기대 효과와 전망 제시가 있는지. 보통 이제 긍정적 기대 효과 전망, 전망까지 나오면 이거 항상 글의 끝부분에 나와. 글의 끝부분 나중에 확인해 보면 되겠어. 자, 다음 되었으면 어, 다음에 이 번 넘어가자. 자, 그 작문이다 보니까 실제로 글 쓰는 얘기들이 종종 나오거든. 글 어떻게 써야 될 것인가. 자, 이렇게 그 보니까 이 조건들이 제시돼 있는데 이 조건이 여러 개 있으면 조건 무조건 확인해야 된다. 그리고 이 조건과 관련해서 문제를 풀어나가야 돼. 자, 일단 첫 번째 조건 읽어보면 공유 물품을 소중하게 여기자는 내용이 드러나죠. 다시 공유 물품을 소중하게 여기자. 요 내용이 있어야 돼. 다음 두 번째, 학생들의 참여를 요청하래. 같이 하자는 내용이 있으면서 마무리할 것이라고 했거든. 그럼 가장 끝부분에 있어야 돼. 글의 끝에, 끝에 참여 요청 얘기 있어야 돼. 다음에 세 번째, 비교의 방식을 활용해라 라고 하는데 우리 비교와 대조 수업 때 많이 봤던 거지. 대조라고 하면 대상 간의 차이점, 비교라고 하면 대상 간의 공통점이 언급돼야 돼.
자, 되겠지? 자, 그러면 우리 어, 중에서 이제 좀 찾기가 좀 쉬운 게 여기 글의 끝부분이 쉽게 찾을 수 있겠지. 함께 하자는 내용 있으면 돼. 자, 일 번, 일 번부터 아껴주세요. 소중하게 다뤄주세요. 모두의 물건은 그건 나의 물건이다. 아껴주세요. 나의 편리함보다 여러 사람의 불편함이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뭐 요청한 내용 아니네. 이건 아웃. 그치? 그러니까 참여 요청이 있어야 되는데 참여 요청이 여기 안 나왔어. 자, 그러고서 이제 다시 일 번 들어가는 거야. 일 번부터 보자. 자, 일 번 보면, 자, 우리 모두의 것 공유 물품이래. 그래서 소중한 공유 물품이래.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 소중하게 여기자 하는 첫 번째 조건이 있는 거지. 그치? 여기까지 해서 요 순서상 요것을 기, 요 첫 번째 걸 기역, 이걸 두 번째 걸 니은, 이것을 세 번째 걸 디귿이라 할게. 여기에서 기역과 관련된 내용이 있어. 그리고 내가처럼 아껴주세요라고 했으니까 요거, 음, 니은과 관련된 내용도 있는 거지, 그치? 그런데 이게 디귿과 관련된 게 없어. 그치? 디귿과 관련된 게 없어서 디귿이 없어서 이것은 아웃 이렇게 되겠어. 할 수 있겠지? 자, 다음에 이 번 넘어가 보자. 자, 같이 쓰는 물건의 가치를 아시나요? 공유 물품은 우리 모두를 위한 것입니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소중하다는 내용 있지, 그치? 이거 기억과 관련이 있네. 소중하게 다뤄주세요는 뭐 아껴주세요. 똑같아. 그렇지. 니은 있어. 그렇지. 자, 디귿. 비교가 있느냐? 비교가 없어. 그렇지. 이것도 비교가 없으니까 디귿이 없어서 날려버리면 되겠어. 자, 다음 삼 번 넘어갈게. 자, 고장난, 이거 좀 작게 할까? 자, 고장난 공유 물품으로 불편한 적이 있었나요? 어. 네, 함부로 쓴 결과는 우리 모두의 몫입니다. 모두의 물건은 곧 나의 물건이기도 합니다. 불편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치? 그러면 이 전반적인 내용에서 이제 기업과 관련된 내용이 있어. 그치? 전반적인 내용에서 이제 기업과 관련된 내용이 있고, 다음에, 어, 니은. 학생들의 참여를 요청한 내용. 우리 뭐뭐 해달라 이런 내용 있나? 모두의 물건은 곧 나의 물건이다 라는 내용이 있었지. 요청하는 형식은 아니잖아. 이해되지? 모두의 물건은 곧 나의 물건이다 라고 했는데 요청을 한 건 아니지. 그치? 그냥 객관적인 사실로 마무리가 돼버렸어. 그래서 요거 니은은 되게 애매하게 마무리돼. 니은에서도 지워주고 디귿도 없어. 비교도 없어. 바로 그냥 날려버리면 되겠어. 지우고, 자, 다음에 사 번 들어갈게.
자, 나만의 것보다 더 큰 가치를 지니는 공유 물품. 오, 요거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냐면, 나만의 것보다 더 큰, 무엇 무엇보다 하면 비교가 되는 거잖아. 그치? 요걸 통해서 일단 디귿이 있어. 비교의 형식이 사용되었고, 그 다음에 더 큰 가치를 지니는 공유 물품에서 공유 물품이 소중하다는 얘기지. 그래서 밑에 들어가서 함께 소중히 다루어야 더 편리하게 쓸 수 있으면 소중하게 다루자, 소중하게 여기자, 요 내용이 있지. 그래서 여기 기억도 드러나네. 됐고, 그 다음에 자, 우리 모두의 공유 물품 서로서로 아껴주세요. 요청하고 있지. 그치? 참여를 요청하고 있으면서 마무리가 됐어. 그치? 그래서 여기 니은도 드러나고 적절해. 그래서 답은 사 번 이렇게 답이 되겠다. 이런 문제도 그냥 바로 풀리는 거지 사실. 자, 글쓰기 이제 조건과 관련된 문제인데, 글쓰기 조건과 관련된 얘기인데, 이런 조건들 얘기를 하나하나 잘 찾고, 일단은 문제 푸는 순서야. 여러분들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중에서 가장 편한 걸 먼저 찾아. 선생님은 이게 마무리하라 그래서 글의 끝부분이니까 쉽게 눈에 띄니까 이걸 골랐어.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잘 아는 거, 뭐 표현 기법이 편하면 표현 기법부터 하나 골라가지고 다 지워버려. 그리고 나머지 조건들 비교해보면 쉽게 찾을 수 있어. 자, 되었으면은 다음에 <coughs> 삼 번 들어가서 삼 번 들어가면은 이건 건의문과 관련된 이제 가장 기본적인 설명이 나온 내용이거든. 그럼 이제 건의문 관련된 이제 기본적인 설명이 있으니까 건의문에서 좀 알아볼 겸 또 이렇게 보기를 좀 읽어보면 돼. 평소에 이걸 한번 읽어봤으면 그다음부터 안 읽어도 상관없긴 해. 자, 일단은 우리는 처음이지만, 어, 처음 읽고 앞으로는 안 읽을 거야. 건의문에 대한 글. 자, 들어가자. 적절치 않은 거. 자, 건의문은 문제 상황을 분석하여 개선을 요구하거나 해결 방안을 제시하기 위해 쓰는 글이야. 자, 일단 문제 상황을 분석해. 그래서 개선 요구 또는 해결 방안 제시를 위한 글이야. 자, 건의문을 쓸 때는 첫째, 문제 상황을 명확하게 제시를 해야 돼. 이거 우리 글 읽어나가면서 이거 계속 하는 거다. 요 내용 가지고 글을 나중에 읽을 거야. 첫 번째, 문제 상황을 제시해야 된다. 문제 상황을 제시해야 된다. 자, 이를 위해서 어떤 점이 문제고 왜 그런 문제가 발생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어. 둘째, 문제 해결 방안과 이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이익이나 기대 효과 나와야 돼. 문제 해결 방안, 그 다음에 이익이나 기대 효과.
자, 다음에 셋째. 셋째. 다시 좀만 더 읽을게. 자, 이때 해결 방안은 적절하고 실현 가능하며, 다음에 개인의 이익뿐만 아니라 공동의 이익을 위한 것이기도 해야 돼. 나만 위한 건의면 안 되는 거야. 공공의 이익을 위한 거야 돼. 다음 셋째. 예상 독자인 건의의 대상을 고려해야 돼. 시작. 건의의 대상 고려. 즉 누구에게 건의하는지를 고려해야 된다고. 당연히 이 예상 독자인 건의 대상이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가 있을 거야. 그래서 예상 독자의 문제인식 정도, 성향을 분석하는 예의와 격식을 갖춰 건의문을 작성하면 되겠어. 자, 됐으면 어, 글 들어가 보도록 하자. 음, 아, 문제를 조금 이제 글을 덜 읽으려면 선택지를 먼저 확인해 둘게. 다시 돌아와. 선택지 먼저 확인할게. 다시 한번 줄만 쳐놓는다. 자, 문제 해결 방안 뭔데? 모둠 학습 공간 설치. 그 다음에 문제 상황 제시. 뭔데? 어, 모둠 과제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하다. 그 다음에 문제 해결 방안이 실현 가능하대. 뭔데? 어, 구체적인 예산 확보 방법을 밝혔대. 그 다음에 공익의, 공공의 이익에 부합한대. 뭐가? 어, 학습 문화 형성 및 면학 분위기 조성에 기여할 것. 요게 이제 공공의 이익에 부합한다. 그 다음에 어, 자, 예의를 갖췄다. 어디에서? 음, 교장 선생님인데 건의문을 읽어준 거에 대해 감사 인사로 글을 마무리했대. 이건 글의 끝부분 보면 되겠지, 그치? 자, 요 정도 내용 확인하고 그 다음에 들어가 보면 되겠어. 자, 일 번부터 들어갈게. 음, 보면 들어가자. 자, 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 이거 청자지? 바로 청자 나와 있어. 아니지. 독자지, 독자. 자, 교장 선생님은 독자고. 예는 시작부터 잘 갖추고 있네. 인사. 존댓말 썼으니까. 저는 학생회장 누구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그 글 쓰게 된 이유는 모든 학습 공간의 설치를 건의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자, 요건 이제 건의사항이야. 건의 내용인데, 이 건의 내용이 이걸 건의했다는 것은 이게 문제 해결의 방안이란 얘기지.
그치? 자신이 일단 해결 방안, 해결 방안을 제시를 했어. 읽어보자. 자, 최근 우리 학교는 학급수가 감소됨에 따라 유휴 교실이 발생한 유휴, 유후, 어, 쉰다는 얘기지. 빈 강의실이, 빈 교실이 발생하여 학교 공간 재구조에 대한 학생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있습니다. 이 학생회에서는 우리 학교 학생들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했고, 일단 설문조사 나오면 일단 민감하게 반응해야 된다 그랬지. 자, 설문조사 나왔어. 자, 그리고 유휴 교실 활용 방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 유휴 교실을 학생들이 모여 학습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재구성하여 모둠 학습 공간을 설치하자는 의견이 가장 많았습니다. 설문조사 결과는 추가 자료로 첨부하였습니다. 자료도 첨부했어. 자, 현재 학교에서는 다양한 수행평가가 진행 중이고 프로젝트 수업의 비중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이 수업 시간 이외에 서로 모여 의견을 나누며 모둠 과제를 할 수 있는 모둠 학습 공간은 매우 부족한 실정입니다. 저는 수행평가 한창이던 일 학년 때 자기 경험 얘기였지. 이런 공간 문제로 인해 모둠 과제에 대한 부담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라고 했어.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읽었을 때 이제 눈여겨봤어야 되는 구절들 다시 보자. 하지만 다음부터 이제 문제점 얘기 나오지. 요거 여기 요게 바로 문제 상황인 거지. 그치? 요 문제 상황이야. 그래서 요 빨간 부분이 문제 상황이고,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눈여겨봤어야 되는 거 이 부분. 저는 수행평가 한창이던 일 학년 때 하고 이거 자신의 경험 얘기지. 네? 부담을 느꼈다는 경험 얘기를 언급했어. 자, 그러면 이런 거 파악했으면 첫 번째 단락 읽었으면 이와 관련돼서 우리 해결할 수 있는 거 이제 찾아 나가 보면 돼. 아까 선택지에서 필요한 내용들을 다 확인해 놨으니까 바로 돌아갈게. 일 번 보면은, 일 번 보면은 경험 사료 들었지. 경험 나와 있어. 다음에 설문조사 결과 이용했지. 설문조사 결과 나왔어. 그렇지? 어. 이렇게 필요한 내용들을 벌써 이제 두 개나 이제 해결이 됐지. 두 개나 해결됐어. 자, 되었으면은 다음 또 돌아서 계속 좀 읽어볼게. 그래서 그럼 두 번째 단락 바로 들어갈게. 자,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학생회에서는 모둠 학습 공간의 설치를 건의드립니다. 건의 내용 나왔고, 학생회장으로서 학생회에서 건의를 하고 있어. 모둠 학습 공간의 설치는 유휴 공간의 공간 활용에 대한 아이디어이기도 하지만 현재 당면한 학생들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측면에서 이익이 있다는 얘기네. 현재 유휴 공간 활용에 대한 아이디어인데 뿐만 아니라 어, 학생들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방안으로도 쓸 수가 있어.
자, 모둠 학습 공간의 구성과 관련하여 구체적으로 건의를 드리면 이제 상세한 구체적인 내용이야. 자, 모둠별 책상 및 의자를 배치하고 학생들의 학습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복사기 설치. 다시 꼼꼼하게 확인 좀 해놓자. 음, 이런 내용. 복사기 설치. 이걸 외우란 얘기 아니라 체크만 해놓으란 얘기야. 자, 복사기 설치를 위해서는 추가 비용이 발생하겠지만 학생들에게 많은 비용이 될 것입니다. 어떤 문제, 추가 비용 발생한다고 문제점 얘기지. 이거 문제점. 이건 문제점이야. 자, 만약 모둠 학습 공간에 복사기 설치된다면 학생에서도 홍보 문구를 활용한 캠페인 활동을 벌여 공유 물품인 복사기를 사-, 소중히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활동을 하겠대. 학생들이 모둠 활동, 모둠 학습 공간 이용 시 다른 학생에게 방해가 되지 않도록 이야기를 나누고 사용한 자리는 스스로 정리정돈할 수 있도록 안내하여 학습, 아, 모둠 학습 공간이 목적에 맞게 활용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런 노력을 하겠다. 일단은 거기까지 해가지고, 여기까지 해가지고 해결 가능한 게 또 있는가? 잠깐 확인해 보자. 음, 음, 음. 어, 여기. 여기서 이렇게 지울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겠어. 삼 번과 관련해서. 자, 일 번부터 보면은, 일 번부터 보면, 모든 학습 공간 설치가 문제 해결 방안인가? 그렇지. 지금 현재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어. 그 다음에 이 번. 자, 모든 과제를 할, 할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한 게 문제 상황인가? 그렇지. 문제 상황이야. 적절해. 이것도 이 번도 적절하고. 그 다음에 삼 번. 그, 모든 학습 공간 설치를 위한 구체적 예산 확보 방법. 우리 예산이 복사기와 관련해서 예산이 더 들 것이다 라는 얘기 있었는데 아직 확보 방법 얘기는 안 나왔지. 그치? 일단 요건 보류. 그 다음에 사 번, 오 번 얘기 다 아직 안 나왔어. 이것도 보류. 됐으면 다시 돌아오도록 합시다. 어, 잠깐만. 오, 추가 자료. 이거, 이거 안 봤구나. 요거 자료 확인 문제니까 나중에 바로 풀어버립니다. 이거 넘어갈게. 그래서 사 번은 나중에 보면 될 거야. 됐으면 자, 마지막 내용. 자, 건의 내용이 받아들여진다면 수행평가나 프로젝트 발표 등을 위한 모임을 학교에서 자유롭게 진행할 수 있어 학생들의 학습 효율이 향, 상승될 것입니다. 기대 효과가 나오고 있지? 학습 효율이 상승될 거야. 또한 또, 또 있어. 학생들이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하는 학습 문화가 형성되어 학교의 면학 분위기 조성에도 도움이 될 거래. 그래서 다음 효과는 면학 분위기 조성, 면학 분위기 조성에 기여가 돼.
자, 이러한 학습 문화 형성과 면학 분위기 조성은 우리 땡땡고의 위상을 높여주고 우리 학교에 진학할 것을 고려하는 중학생들에게 홍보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을 것입니다. 홍보 효과도 있대. 자, 다음 마지막. 땡땡고 학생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공간이 무엇일까요? 바로 학생들이 자- 함께 모여 자유롭게 학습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묻고 답했지. 문답 형식 바로 체크해놓고. 다음 마지막. 바쁘신, 바쁘신 중에도 저희 건의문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감사 인사하면서 마무리가 되었어. 자, 되었으면 여기까지 해서 이제 나머지 정리하자. 자, 일 번 보면 묻고 답하는 방식을 활용하여 건의 내용을 강조했는가? 우리에게 제일 필요한 게 뭔가요? 이것입니다. 바로 나왔지. 적절하고. 다음에 음, 끝부분에 긍정적 기대 효과 전망 제시 오 번 나와있지. 오 번 이거 있어. 그치? 개념정의 요거는 어, 전문 읽었는데 없어. 그렇지. 요거는 없어. 문제 그 글쓰기 전략 얘기. 적절한 것 찾으시면 되게 빨리 찾을 수 있는데 적절하지 않은 것 찾으시면 일, 이, 삼, 사, 오 번 다 신경 써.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찾아봐야 돼. 시간이 좀 걸린다. 그래도 하나하나 비교해보자. 시간이 걸려도 해야 되는 일이야. 다음에 이 번 됐고 삼 번 넘어가서 이제 마무리할게. 자, 삼 번 예산 확보 방법 얘기는 끝까지 안 나왔지. 이거 확보 방법 얘기는 안 나왔어. 그 다음에 사 번에 학습 문화 및 문화 형성 및 면학 분위기 조성에 기여할 것이다. 공공의 이익에 부합한 것 적절한 내용이었고, 그 다음에 오 번 교장 선생님한테 건의문 읽어줘서 감사하다는 내용 했고 예의도 갖추었지. 그래서 감사 인사 잘 드렸어. 다음은 삼 번 이렇게 되겠어. 자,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이제 다음이 이제 여기 사 번인데 사실 사 번은 우리 아까 전에 선생님이 문제를 놓쳐서 그렇지 원래 그냥 바로 풀리는 문제였어. 미안해. 바로 풀어볼게. 자, 추가 자료가 이제 수정 보완하는 방안으로 적절한 거 좀 찾아보자라고 했어. 수정 보완으로 적절한 거. 음, 펜. 자, 적절한 거. 자, 우리 아까 전에도 선택지부터 보자 그랬었지. 선택지를 보고 자료로 돌아가서 그 내용이 있는가 없는가 이렇게 풀어보자고 했어. 자, 자료 일과 관련된 거 볼게. 음, 어, 자료 일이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있네. 자, 일, 사, 오 번에 있어. 자, 일 번부터 볼게. 자, 이를 활용하여 음, 노후 공간, 뭐 수업 공간의 노후화에 대한 대책이 마련돼야 할 필요가 있음을 밝혀. 음, 그래서 모든 학습 공간이 노후화되었음을 부각한다는 내용이 있어. 자, 일단은 돌아와서 보면 여기 일 번 자료 보면은 음, 수업 공간의 노후화, 공간이 부족하다. 수업 공간이 노후화되었다는 내용이 있네. 어, 여기 있어. 수업 공간 노후화. 그래서 요거 노후화에 대한 대책이 마련되어야 할 필요가 있음을 밝혀 어, 모둠 학습 공간이 노후되었다. 응? 모둠 학습 공간? 모둠 학습 공간 이게 없지. 동아리 공간이나 학습 공간, 교실, 과학실, 수업 공간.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모둠 학습 공간 얘기 없어. 주의해야지. 모둠 얘기는 없기 때문에 일 번은 잘못된 거야. 다음 사 번 들어가서 자, 운동장이나 체육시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음을 밝혀. 그래서 모둠 학습 공간 설치가 모든 학생을 만족시킬 수 없다. 이 얘기는 이거랑 전혀 관련이 없지. 심지어 우리 지금 이거 모둠 학습 공간을 설치해달라는 얘기거든. 이게 모든 학생을 만족시킬 수 없다라고 얘기해버리면 이거 우리 설치하지 맙시다. 이런 내용이 똑같은 내용이야. 그렇지? 그래서 이것도 아웃. 다음 오 번 넘어가서 자, 학교 공간의, 어, 학교 공간의 문제점에 대해 학생을 위한 공간 부족이라고 응답한 비율이 칠십 퍼센트를 넘었다. 음, 동아리 공간이나 학습 공간 등 학생을 위한 공간이 부족하다. 칠십 퍼센트 넘었다. 어, 여기까지 인정. 그 다음에 어, 모든 학습, 공, 학습 공간의 설치는 유휴 교실을 활용하는 방안인 동시에 학교 공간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안이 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일단은 일 번과 관련해서 이 자료 얘기는 일단은 적절해. 자, 다음에 이제 이 번 활용하는 내용으로 넘어갈게. 자, 이를 활용하여 자율학습 공간을 희망하는 비율이 모둠 학습 공간을 희망하는 경우와 차이가 없다. 모둠 학습 공간, 자율학습 공간. 모둠은 오십 퍼센트, 자율은 십육 퍼센트. 차이가 없다. 어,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네. 차이가 없음을 밝혀라고 했으니까 바로 아웃. 차이가 많아. 다음에 삼 번 넘어가서 자, 이를 활용하여 유휴교실 활용 방안에 대해 기타 라고 하-, 응답한 비율이 팔 퍼센트 이상으로 나타나 자율학습 공간이라고 응답한 비율보다 모둠 학습 공간이라고 응답한 비율이 높지 않을 수 있, 높지 않을 수 있음을 밝혀 추가 설문조사의 필요성을 제시한다. 다시 자, 팔 퍼센트 이상이냐 팔 퍼센트 이상이냐. 다음에 자율학습 공간을 얘기한 애가 십육 점 사 퍼센트. 그 다음에 모둠 학습 공간 오십오, 아니, 오십 점 오오 퍼센트. 이거라고 응답한 비율이 높지 않을 수 있다. 다시.
모둠 학습 공간이라고 응답한 비율이 높지 않을 수가 있냐? 아니지. 오십 퍼센트가 넘어왔거든. 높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은 잘못된 거야. 그래서 이것도 아웃 이렇게 되고, 이제 남는 건 답은 오 번밖에 없지. 오 번 나머지 확인할게. 그래서 네, 모둠 학습 공간의 설치가 이제 유휴교실을 활용하는 방안이 될 수 있는가? 그렇지. 우리 지금 요거 이 번 표 자체가 유휴교실 활용 방안에 대한 응답인데, 거기에 학습 공, 모둠 학습 공간을 요구한 내용들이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활용하는 방안도 되고, 동시에 학교 공간의 문제점, 문제점, 문제점. 음, 이걸 해결하는 방안일 수도 있겠지. 그래서 적절하다. 그래서 답은 오 번 이렇게 답이 되겠어. 자, 여기까지 됐고. 오케이. 응, 됐다. 저기 여기까지 일단은 마무리 좀 하고.